문제가 나올 때 굉장히 당황하더군요. 욕이 나온다고 그 20대 젊은 사람이 저희 자녀들 보고 나이입니다. 아버지 뻘 되는 사람 앞에서 욕이 나온다고 두 번씩이나 이렇게 말하면서 위협을 하는 모습이 제가 참 이렇게 보면서 이 사람들이 참 이쪽 공직자들의 약점을 단단히 쥐고 있구나. 그 사람들이 고위공직자의 아들로 보이지 않습니다. 고위공직자의 아들이 그런 공갈 사기를 치면서 그렇게 피곤하게 돈을 뜯어먹고 살겠습니까? 경찰관들이랑 나눠먹기를 하든지 이런 조작된 증거를 통해서 기소해주고 뭘 얻어먹는지 모르지만 이런 사람들이 약점을 잡힌 거죠. 그래서 그들을 처벌하게 되면 그들이 가만히 있지 않겠죠. 이제까지 모든 걸 폭로하겠죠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지난 3년 동안 그들이 했던 행동을 볼 때 그들은 내가 뭐라고 말하면 나한테 문자를 보냅니다. 경찰들이 다 알아서 해줄 거니까 허허허 그러면서 조롱을 해요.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경찰이랑 그렇게 사이가 좋은 것도 아닙니다. 맨 처음에 경찰들이 왜 이렇게 쩔쩔매나 했어요. 그들과 어떤 약점이 있는 거죠. 분명히. 약점이 있는 거죠. 같이 해먹었던 거죠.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왜 위변조된 영상을 수사에 사용하겠습니까? 지난번 공판에서 증인이 증인에게 통영경찰서에서 진행됐던 교통사고, 그것도 교통과장입니다. 그 계장입니다. 그런 사람들과 교통사고 조사를 진행했던 녹취록, 그 사진, 그런 것들을 보여줬어요. 거기에 나오는 것은 과장이나 계장이 앞지르기 금지 장소에서 상대방 차, 아반떼 차가 저희 차를 뒤에서 저희 차 옆을 지나서 앞으로 앞지르기 하는 그런 대화들이 나와요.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네네 그러고 맞습니다. 그렇게 시인했던 것들이 다 나옵니다. 교통과장이랑 계장이